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과학톡톡 차소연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육 강 태양계의 구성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오늘도 우리 화이팅하고 공부해봐요. 자, 우리 태양계 먼저 볼 건데 태양계란 무엇일까? 태양계란 태양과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하는 천체 및 이들이 차지하는 공간을 의미하는데, 우리 여기 가장 큰 게 보이는 게 태양인데 이 태양에서 가까운 순서대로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이렇게 있어. 이 수금, 지화, 목, 토, 천해 행성들이 같은 방향으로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겠어. 우리 뒤에서 자세하게 살펴보자. 자, 우리 태양계를 구성하는 천체에 대해서 알아볼게. 자, 우리 먼저 태양부터 볼 건데, 태양이라는 것은 태양계의 중심에 있고 스스로 빛을 내는 항성이라고 얘기를 해. 우리가 태양계에서 유일하게 빛을 내는 천체는 태양밖에 없어. 자, 그리고 우리 가장 중요한 거 뭐냐? 에너지의 근원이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에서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은 태양 에너지라고 할 수가 있어. 자, 그 다음에 자전 주기는 약 이십오 일이다. 이것도 알고 넘어가자. 자, 그 다음에 우리 행성을 볼 건데, 자, 행성이라는 거 우리 아까 앞에서 봤던 수금, 지화, 목토, 천해 이렇게 여덟 개의 행성이 있지. 자, 그리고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하고 모양이 둥글다라는 특징도 가지고 있어. 자, 그리고 행성이라는 것은 그 공전 주기에서 가장 주인공, 가장 주인공처럼 우리가 독보적인 지위를 가졌다라고 표현하기도 해. 자, 그리고 여기 왜소행성이 있는데 얘들아, 옛날에 행성 중에서 명왕성이라고 하나 더 있었거든. 그 명왕성이 이 왜소행성으로 쫓겨났어. 자, 이유가 뭐냐면 이 왜소행성이라는 것은 조금 더 크기가 작고 지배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얘기를 하는데 그 명왕성이 딱 거기에 들어갔기 때문이야. 자, 그래서 이 왜소행성이라는 거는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을 하긴 하지만 질량과 크기가 작은 것을 의미를 하고 궤도 주변의 다른 천체에게 지배적인 역할을 하지는 못한다라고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자, 다음은 우리 위성에 대해서 살펴볼게. 자, 위성이라는 거 행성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자, 행성은 아니고 행성과 같은 천체 주변을 공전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 자, 우리 지구 주위를 공전하고 있는 거는 누구야? 그치? 지구주위 공전하고 있는 거 달이지. 이런 달과 같은 천체를 우리가 위성이라고 할 거야. 자, 그 다음에 소행성 보면 소행성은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크기하고 모양이 조금 더 자유로운 애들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불규칙하고 크기가 다양한 이런 작은 아이들을 우리가 소행성이라고 부를 거야.
자, 그 다음에는 혜성인데 우리 별똥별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얘들아? 별똥별 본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이 별똥별을 우리가 혜성이라고 불러. 자, 혜성은 얼음과 암석 그리고 먼지로 이루 그리고 태양과 가까워질 때는 태양 반대편으로 꼬리를 형성하면서 이런 별똥별의 모습을 띠는 거를 우리가 혜성이라고 부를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다양한 천체들 나왔는데 위성, 소행성, 혜성 그리고 앞에서 봤던 행성들 이런 것들 우리 헷갈리지 말고 각각의 특징들을 암기를 해보자. 자, 우리 첫 번째로 수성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자, 수성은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행성으로 크기가 가장 작다라고 나와 있어. 우리 수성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크기가 자, 가장 작다라는 것이니까 우리 이거 별표 치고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넘어가자. 자, 그 다음에 우리 사진을 보면 얘들아 누구랑 가장 비슷하게 생겼냐면 달이랑 가장 비슷하게 생긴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달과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 자, 대기가 거의 없어. 우리 공기가 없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낮과 밤의 온도차가 매우 크다. 자, 그리고 대기가 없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 운석이 날라왔을 때 보호해줄 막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운석 구덩이가 그대로 표면에 드러난다. 이렇게 보자. 자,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로 금성 볼 건데, 자, 금성 영어로 비너스라고 해. 왜 비너스라고 하냐면 가장 밝고 아름답게 빛난다라는 뜻인데, 자, 이게 왜 가장 아름답게 빛나냐면 엄청나게 뜨거운 온도를 가지고 있어. 자, 왜 뜨거운 온도를 가지고 있냐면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진 두꺼운 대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야. 우리도 이산화탄소가 많아지면 지구온난화가 심해지면서 온도가 점차 올라가게 되지. 근데 이 금성은 전체적으로 뭐만 가지고 있다? 이산화탄소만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온도가 뜨겁겠지. 자, 그 다음에 크기와 질량이 지구와 가장 비슷하다. 자, 여기도 알아두자. 크기와 질량이 지구와 가장 비슷해서 우리가 크기나 질량 보고는 잘 구별을 할 수가 없는 행성이야.